찍고 있나 봐, 아저씨. 아, 찍었죠? 이런 역할은요, 서병훈이라고요. 시라노 연애조작단의 리더입니다. 까칠하고 되게 섬세하고 고집 세고 여자 주인공이 되게 싫어할 수 있는 캐릭터죠. 팬분들 많이 기대하십시오. 왜냐하면요, 재밌을 거니까요.
제가 맡은 역할은요, 차승표 역할이고요.
아, 네, 이 소리가 픽업이 돼요? 자기 안 되지? 다시 해야 돼.
이게 없구나. <laughs> 제가 맡은 차승표라는 역할은 굉장히 미스테리하고 조그마한 식당의 주인이에요. 그래가지고 요리도 하고 또 민영이와 또 병훈이와 또 달달한 로맨스가 이어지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대책 없는 로맨티스트 문민영 역할을 맡은 수영입니다. 제가 홍일점이다 보니까 좀 부담감이 많아요. 근데 워낙 이종혁 선배님이랑 이천희 선배님이랑 다 너무 잘 도와주시고 편하게 해주셔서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따뜻한 사랑 이야기와 여러분 함께 봄을 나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연애조작단 시라노에서 무진 역을 맡은 홍종현입니다. 남들이 보기에는 이제 너무 관심이 없다 보니까 좀 시크하게 보일 수도 있고 엉뚱한 면도 있고요. 잘 보면 되게 귀엽게 보이기도 하고요. 그런 캐릭터예요.
안녕하세요. 연애조작단 시라노의 도아랑 역을 맡은 조윤우입니다. 네, 저희 드라마는요, 굉장히 톡톡 튀고 되게 젊은 재밌는 드라마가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
연애조작단 시라노.
열심히 촬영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
방영은 5월 27일.
5월 27일.
월요일 11시 tvN 꼭 보십시오.
많이 시청해주세요.